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준상입니다. 이번에는 모노드라마 플러스 환자를 보조자아로 초대하기라는 제목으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진행한 병원 심리극 사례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 심리극은 평소 도움 주셨던 세 분의 자원봉사자 모두 개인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했다. 최근 짧은 심리극의 주인공 경험을 해오신 분이 오늘도 심리극을 시작하자 곧바로 주인공을 지원했다. 늘 그랬듯이 퇴원 결심을 말했고 퇴원 후 모습을 준비해왔다고 말했다. 항상 주인공은 본극에 들어가기 전 결의에 찬 모습으로 자신의 퇴원 결심을 설명했다. 그 다음 그는 관객들에게
지금은 퇴원해서 방에 처박혀 있는 장면입니다.
라고 말한 뒤 방에 처박혀서 투약을 거부하고 술 마시고 가족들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모습을 1인극으로 연기했다. 그 다음 다시 입원하게 된 것을 후회하면서 눈물과 함께 반성하는 마음을 독백으로 표현한 뒤 관객석으로 돌아갔다. 무대에 등장했다가 퇴장하기까지 10분이 채 걸리지 않았다. 나는 주인공이 자신을 위한 한편의 모노드라마를 준비했고 본극뿐 아니라 무대에 등장하는 것부터 관객석으로 되돌아가는 것까지 모두 모노드라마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의 연기력이 뛰어나서 관객들에게는 한편의 짧은 연극 공연이었고 관객 다수가 그의 연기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냈다. 그는 관객의 반응에 만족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의 모노드라마에 이의 제기하는 관객이 없었다. 나는 그의 반복된 모노드라마를 계속 지켜보았고 함부로 질문하거나 평가하거나 제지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의 모노드라마는 한 개인에게 의미 있는 의식이었고 관객들에게 의미 있는 심리극 웜업이라고 생각했다. 이번 심리극에는 독특한 관객 한 명이 눈에 띄었다. 그 관객은 오늘 심리극에서 주인공이 퇴원 결심을 말할 때 큰 소리로
공감합니다.
라고 외쳤다. 주인공이 퇴원한 뒤 방에 틀어박혀 있는 모습을 연기할 때는 큰 소리로
진행 방법을 바꿔보면 어떨까요?
라고 외쳐서 극을 중단시켰고 자신이 심리극 진행자가 된 것처럼 극 진행에 대한 의견을 말했다. 주인공은 준비해온 것을 있는 그대로 연기해야 한다고 나에게 말했다. 나는 주인공에게 준비해오신 그대로 연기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큰 소리를 냈던 관객에게는 주인공의 의견을 존중해주기를 요청했고 심리극 진행에 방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발언해주기를 요청했다.
잠시 후 주인공이 가족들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모습을 연기하자 그 관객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아버지가 된 것처럼 큰 소리로 주인공에게 반말하면서 훈계했다. 나는 심리극을 중단시켰고 그 관객에게 방금 했던 발언에 대해 설명을 요청했다. 그러자 그 관객은 주인공의 연기를 보면서 너무 답답했고 내가 만약 부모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한마디 했다고 설명했다. 나는 그 관객에게 자발적인 심리극 참여는 환영하지만 연기에 몰입 중인 주인공에게 갑자기 큰 소리로 공격하는 듯한 발언은 부적절하다고 말했다. 그리고 관객으로서 심리극 진행에 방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발언해주기를 한 번 더 당부했다. 그러자 그 관객은 그렇게 하겠다고 답한 뒤 주인공과 나에게 사과했고 관객에게도 사과했다. 나는 주인공에게 갑자기 심리극을 중단시키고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말했다. 그러자 주인공은 반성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다고 설명했다. 나는 주인공에게 아까 큰 소리로 외쳤던 특정 관객은 주인공의 심리극을 진지하게 지켜보았고 주인공의 연기력에 감정이입이 된 것 같다고 말했다. 순간 그 관객이
네, 그렇습니다. 큰 소리 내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다. 주인공은 그 관객에게
제 연극을 진지하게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다. 나는 퇴원 후 반복되는 자신의 부적절한 모습을 반성하고 퇴원 준비를 보다 잘하고 싶어서 주인공을 지원했는지 질문했다. 주인공은 그렇다고 답했다. 나는 주인공에게 오늘은 끝까지 주인공 경험을 해보시기를 권유했다. 주인공은 이미 심리극을 했기 때문에 더 할 것이 없다고 말했다. 나는 주인공에게 지금까지 심리극 주인공이 되어 연기하신 것을 제가 직접 연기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았다. 주인공은 괜찮다고 답했다. 나는 직접 주인공이 되어 그동안 심리극에서 보여준 주인공의 반복된 연기를 최대한 압축하여 모노드라마로 연기했다. 주인공이 연기한 것은 결의에 찬 퇴원 결심, 퇴원 후 부적절한 모습, 재입원 후 후회하는 모습의 세 가지 장면이었고, 내가 연기한 것은 이것을 한 번 더 이어붙인 7가지 장면이었다. 모노드라마를 마친 뒤 나는 주인공에게 어떤 생각이 드는지 물어보았다. 주인공은 다른 사람을 통해 나의 연극을 다시 보니 느낌이 새로웠다고 말했다. 그리고 입원했을 때와 퇴원했을 때 자신의 모습이 너무 다르고 늘 퇴원에 대한 의욕만 앞설 뿐 퇴원 후 개선의 의지가 없다고 말했다. 나는 주인공에게 지금까지는 자기 반성을 위한 재현 중심의 연극을 주인공이 직접 연출하고 연기해왔다면 이제부터는 자기 반성을 실천으로 옮기기 위한 심리극을 제가 연출할 테니 저의 연출에 맞춰 연기해달라고 제의했다.
주인공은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다. 나는 관객석을 향해 주인공의 두 가지 마음을 목소리로 대신 표현해 주실 두 분을 모집했다. 아까 큰 소리를 외쳤던 독특한 관객과 또 다른 한 분이 자발적으로 지원했다. 두 분은 나의 설명을 경청한 뒤 주인공의 이중자아가 되어 한 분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고 싶은 나 역할을 맡고 다른 한 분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힘들어하는 나 역할을 맡아서 주인공의 생각을 대신 표현했다. 두 분은 주인공 뒤에서 치열하게 논쟁하면서 주인공을 설득했다. 주인공은 조용히 팔짱을 끼고 눈을 감은 채 뒤에서 들리는 논쟁을 경청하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두 마음의 목소리에 흔들리며 방황하는 모습을 연기했다. 두 마음의 목소리와 충분히 대화 나눈 주인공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고 싶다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주인공은 빈 의자의 가족들을 향해 미안한 마음을 차분하게 전달했고 빈 의자에 자기 자신에게 미안한 마음과 퇴원 결심을 차분하게 설명했다. 빈 의자 기법이 마무리되자 관객석에서 박수 소리가 들렸다. 나는 주인공에게 괜찮은지 물어보았다. 주인공은 괜찮다고 답한 뒤 자신을 도와주신 두 이중자아에게 감사하다고 말했다. 이중자아를 연기한 두 분은 주인공의 심정과 비슷하다고 말했고 도움이 되어 기쁘다고 말했다. 나는 주인공에게 퇴원 결심을 조금 더 다루어 보고 싶다고 제의한 뒤 이중자아를 연기한 두 분께 도움을 요청했고 퇴원 결심에 대한 주인공의 양가 감정을 다루어 보았다. 진행 도중 독특한 관객이 연기 도중 지나치게 자신의 생각이 추가되어 확장된 대사를 시도하거나 떠오르는 대로 아무 말이나 막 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나는 심리극을 중단시키고 주인공에게 괜찮은지 물어보았다. 주인공은 당황스러웠지만 괜찮다고 답했다. 나는 이중자아 겸 보조자아를 맡은 두 환자에게 연기하는데 불편함은 없는지 물어보았다. 그러자 독특한 관객은 연극하면서 너무 흥분했는지 계속 엉뚱한 말이 나왔다며 주인공과 나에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였다. 나는 이중자아를 맡은 독특한 관객을 위해 화이트보드를 가져와 짧은 대사 몇 개를 적었고 화이트보드에 있는 대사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해 말하도록 부탁했다. 독특한 관객은 처음에는 지정된 대사를 선택해 말하다가 나중에는 지정대사에 조금 더 내용을 추가하여 보다 풍성한 느낌의 대사를 말했다. 나는 잠시 심리극을 중단한 뒤 이중자아를 맡은 독특한 관객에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떠오르는지 물어보았고 그렇다는 답변을 들었다.
나는 그 관객에게 지금 맡은 역할을 잘 소화하는 것만으로도 밀려드는 생각을 다루는데 도움되리라 생각합니다. 역할에 집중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대사만 반복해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화이팅! 이라고 말한 뒤 심리극을 계속 진행했다. 독특한 관객은 내 말을 적극적으로 잘 반영했다. 지정대사를 반복하면서 다양한 감정을 부여하고 목소리의 높낮이를 다양하게 조절했다. 빠른 속도로 말하다가도 갑자기 음 하는 소리를 내면서 잠시 늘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계속 밀려드는 생각들을 스스로 통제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때마침 이중자아 역할을 맡은 또 다른 환자께서 독특한 관객과 차분하게 시선을 맞추면서 호흡을 잘 맞춰주신 덕분에 주인공의 갈등 상황을 극적으로 잘 다룰 수 있었다. 관객석에서 환호성이 계속 들렸고 한 여성 관객이
조연 배우들 멋져요. 화이팅!
이라고 외쳤다. 이중자아 역할을 맡은 보조자아들의 열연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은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서 퇴원 결심을 제대로 다루지 못했다. 이번 심리극은 조연 배우들과 관객들이 일심동체가 되어 몰입했던 시간이었다. Sharing 시간이 되자 주인공은 할 말이 없다고 했다. 대신 이중자아를 맡은 두 환자와 여러 관객들이 양가 감정으로 갈등했던 과거의 기억을 공유했다. 나는 조연 배우로 도와주신 두 환자에게 인사하고 악수를 청하는 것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병원 심리극에서 환자들을 보조자아로 초대하면 공감의 분위기 조성에 큰 힘이 되었다. 하지만 보조자아로 출연한 환자의 병리적인 문제나 사연을 함께 다루어야 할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럴 경우 심리극 진행에 부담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집단치료의 관점에서 보다 의미 있는 시간으로 연결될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심리극을 진행할 때 보조자아로 자원봉사자를 초대할지, 외부인을 초대할지, 치료진을 초대할지, 환자를 초대할지는 진행자의 판단에 달려있다. 이왕이면 함께 만들어가는 심리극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진행자의 적절한 자세라고 생각한다. 아직은 부족함이 많지만 언젠가 가급적 많은 환자들이 보조자아로 자연스럽게 동참할 수 있는 심리극을 진행해보고 싶다. 이상 모노드라마 플러스 환자를 보조자아로 초대하기라는 제목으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진행한 병원 심리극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경주식 드라마치료, 지경주식 심리극을 진행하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 느리고 느린 심리극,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 다양한 역할 확대 기회가 있는 심리극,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함께 만드는 심리극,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 진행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드라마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운영자 지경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